7, 8, 5. 허건우 선수의 피칭 굉장히 좋습니다. 가볍게 가볍게 공을 던지는데 공 구위가 상당히 좋군요. 뭘 만급 조절을 상당히 잘하고 파워풀한 직구는 아니지만 볼 끝의 변화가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선수들이 방망이 맞추기가 쉽지 않습니다. 결국 삼진. 신타구 높게 떴습니다. 자, 임시완 앞으로 달려오고 있는데요. 열심히 달려오는데 뚝 떨어지면서 자, 2루 폈죠. 아, 쉽지 않을 거예요. 자, 신타구 중견수 앞으로 가는 타구 임시완 잡아서 홈으로 빨리 던져야죠. 홈으로. 그래서 일단은 만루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김다효 홈으로 던져야죠. 홈으로 던져서 아웃되고 다시 1루로 아웃. 병살. 신타구 다시 성재한테 가는 공 대시에 잡아서 1루 송구 아웃. 쳤습니다. 아, 이번엔 너무 잘 맞은 안타가 나왔네요. 결국 우중간 가르는 안타 추가점을 올리는 야놀. 쳤습니다. 높게 뜬 타구 임시완 잡아야 됩니다. 달려오고 있는데요. 잡으면서 이번엔 타구 판단이 완벽했습니다. 파울. 지금은 어떻게 해서든 방망이 맞춰보려고 내밀었는데 빗맞은 공이 투수 글러브. 높은 볼 다시 아, 깜짝 놀랐어요. 신타구 중견수 김다유 자리 잡으면서 중견수 플라이 아웃 원아웃. 삼진. 아, 좋아요. 신타구 이번엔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깨끗한 안타. 가볍게 선택을 한 타구가 다시 어려운 경기를 이어가고 있는 자이언츠. 스윙! 삼진! 쳤습니다. 자, 아, 임시완 선수 공 옆으로 흘리면서 홈으로 들어오는데 홈에서는 아웃.
아, 1루 던져야죠. 하지만 1루 쪽으로 빠지고 주자가 모두 들어오는 비스번트가 성공하네요. 신타구 이성환 옆으로 빠지면서 안타. 이걸 해야 되겠습니다. 쳤습니다. 자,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이 선수도 안타 만들어내면서 주자 1, 2루 쳤습니다. 이성환 잘 잡아서, 그래도 치면서 세이프. 이준 선수 더 시원한 한방 기대해 보겠습니다. 쳤습니다. 잘 친 타구 우익수 좌익수 킬러기도 말로홈런! 정지훈의 만루홈런. 우와, 여기서 만루홈런이 나오네요. 정지훈 오늘 마운드나 타격에서 굉장히 아쉬웠는데 이 마지막 타격에서 엄청난 홈런 하나 때려냅니다. 만루 홈런을 쳐내는 정지훈.